원장님 피부 관리를 따로 하세요.
피부관리요?
<laughs> 너무 좋으셔가지고.
진짜 좋으세요, 피부가.
진짜.
따로 하진 않습니다.
알겠습니다.
세안을 하죠.
세안 잘하세요?
세안 아니요, 하루에 한 번.
<laughs>
안녕하세요. 얼굴도 마음도 치유하는 치유성형외과 장선빈 원장입니다. 네, 물론입니다. 물론 꼭 하셔야 됩니다. 눈수술은 다른 수술과 다르게 수술자가 한 구십 퍼센트 한다고 하면 환자분이 한 십 퍼센트는 이제 동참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근데 어, 마취는, 마취는 그럼 왜 해야 되냐? 완전 수면 마취보다는 어, 적절한 이제 진정 마취를 통해서 저희가 국소 마취라고 안 아프게 해드린 약을 드릴 때는 짧은 기간에 진정 마취를 통해서 통증을 좀 경감된 상태에서 국소 마취를 드리고, 완전히 재우면 안 되기 때문에 완전 수면 마취는 안 해드리는 편입니다. 그리고 국소 마취를 줄 때도 적절한 깊이, 위치에 마취를 적정한 양을 마취해야지 수술 도중에 저희가 생겨나는 그런 변화들이 있거든요. 특히 이제 절개했을 경우에는 수술 전에 평가했을 때의 눈매랑 수술 도중에 눈매가 변할 수 있고, 그거를 적절하게 잘 평가하려면 마취가 매우 중요합니다. 그리고 마취도 잘해야 되고, 그리고 환자분들이 편하게 느껴야지 수술 도중에 눈매를 평가를 할 때 편안하게 뜰 수가 있습니다. 아픈 상태에서 마취가 안 되면 이렇게 눈을 찡그리게 되게 마련이고 눈을 이제 힘이 들어가고 그럼 피가 나고 그럼 악순환이 반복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마취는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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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